되게 즐거워 보이세요. 되게 즐거워 보이세요.
이미 어릴 때부터 낙법 신동이었다고요? 네.
출발! 출발! 빵 했는데 여기서 차가 빵 와가지고 빵 와가지고 차 타고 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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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넘어가가지고 제가 일곱 살 일곱 살 때.
예. 예. 일곱 살 때 이렇게 떨어졌다고요?
그래가지고 톡톡톡 하다가 이렇게 어 미끄러.
이렇게.
내가 생각할 땐 낙법하다 다칠 것 같은데.
하이 신고 뭐 요렇게 요렇게 가다가 어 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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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
힘을 다 쓰셔야 합니다. 이게 다 쓰셔서 내려오실 때 낙법을 쳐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지쳐가지고?
예.
아, 힘을 마지막까지 다 쥐어짜고?
예, 다 쥐어짜고.
낙법 칠 힘은 남겨놔야 되네.
예, 그것만 남겨놓고 하겠습니다.
그렇네요. 낙법 칠 힘이, 어.
아, 그러니까 이걸 타고 올라가잖아요. 되게 즐거워 보이세요. 되게 즐거워 보이세요. 지금 방금 들어온 정보에 의하면 다음 훈련이 벽타기 훈련이랍니다. <laughs>